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 어, 여러분, 드디어 내일입니다. 내일 이천이십이 년 이 회 기사 산업기사 실기시험이 치러지는데요. 정말 이날만을 손꼽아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떨리시기도 하시겠지만 어, 정말 여러분 노고 많으셨을 테니까 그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을 겁니다. 다들 합격하시리라 믿고요. 어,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시험을 치렀을 때 어, 시험을 치르기 전, 그리고 시험을 치르면서, 시험을 치르고 나서 어떠한 행동을 했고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있었는지 조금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신다고 생각하시고 또 공부를 마무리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이 영상을 편하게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릴 거는요, 준비물이에요. 준비물. 자, 준비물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먼저 신분증입니다. 어, 신분증이라는 거는 내 신분을 증명하는 거죠. 즉 주민등록증도 있고 면허증, 그리고 여권 등이 되겠습니다. 자, 이 신분증 꼭 챙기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검정색 볼펜입니다. 어, 검정색 볼펜을 꼭 챙기셔야 되는데 이 계산 과정이라든지 답안을 꼭 볼펜으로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맨 앞에 이름들을 쓸 때도, 이름을 쓸 때도 볼펜으로 작성을 해주셔야 되는데, 어, 필요시에는 좀 두 자루 이상을 가지고 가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저도 시험을 치렀을 때 두 자리, 두 자루를 가지고 갔거든요. 어, 이렇게 두 자루를 가지고 가는 이유는 혹시라도 하나의 볼펜이 나오지 않을 때 좀, 또는 뭐 책상 밑으로 떨어뜨렸을 때 그걸 줍기가 조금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당황하지 않으려고 제가 넉넉히 두 자루 이상을 챙겨갔습니다. 어, 여기다 적어드려야겠죠? 최소 두 자루. 자, 그 다음에는 공학용 계산기예요. 자, 이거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공학용 계산기 없, 없는 분들도 제가, 어, 시험을 치렀을 때 좀 뵀던 분들도 계신데, 공학용 계산기가 없으면 일단 심리적으로 너무 부담이 되고요. 그리고, 어, 문자들을 계산하는 데 있어서 계산 과정이 복잡한 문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려움을 겪으실 수가 있어요. 뭐 빌리지도 못하니까 공학용 계산기 반드시 챙기시고요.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도 지금 배터리, 즉 공학용 계산기 배터리를 육 년째 안 갈고 있거든요. 오, 육 년째 안 갈고 있는데, 어, 그만큼 오래 가고, 또 만약에 배터리가 다 될 때 되면은 화면이 조금 희미해질 겁니다. 자, 희미하다 싶으면 배터리를 교체하라는 신호기도 하니까 만약 그런 증상들이 없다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 허용 기종을 잘 확인하셔서, 어, 불이익을 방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연필 또는 샤프, 그리고 지우개입니다. 자, 이거 어, 볼펜으로 쓰는데 이거 왜 가져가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 연필이나 샤프 그리고 지우개를 왜 가져가냐면 시험지에는 항상 연습, 연습란이라는 게 있어요. 매 페이지에 연습란이 있는데, 어, 우리가 계산 과정이 길거나 복잡한 경우 한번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에 연습란에는 연필로 쓰, 쓰셔도 되거든요. 샤프나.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것을 꼭 챙기고 가셔서 내가 만약에 필요시, 어, 쓰실 수 있게끔, 어, 준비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수정 테이프예요. 수정 테이프. 아, 수정 테이프는 뭐 감독관들도, 감독관 분들도 가지고 계시긴 하지만 또 안 가지고 계실 수도 있고, 요즘에는 이제 예전에는 어, 답안을 수정하는 게 무조건 이렇게 가로로 두 줄을 긋는 게 수정하는 거였어요. 근데 이제는 수정 테이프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수정 테이프로 어, 좀 깔끔하게 이렇게 하고 그 위에 볼펜으로 덮어 씌우시면 되건, 되는데, 어, 이 수정 테이프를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볼 때 찍찍 그으면 이제, 어, 시퀀스를 그린다든지 그런 경우에 약 자칫하면 약간 선으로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수정 테이프를 권장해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예요. 자. 자는 이건 그냥 선택사항입니다. 자를 왜 가져가냐면 이제 뭐 표를 그리신다든지 아니면 뭐 그림이라든지 시퀀스 이런 거를 그리실 때 조금 편리하시라고 어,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는 수험표입니다. 어, 수험표도 필수가 아니라 선택인데 사실, 어, 수험 번호를 알려고 수험표를 가져가는 거거든요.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신분증이고, 수험표 같은 경우는 수험 번호를 아는 건데, 이제 시험장에 가시거나 아니면 그 시험장 학교 같은데, 고등학교 같은 데서 보잖아요. 대학교나 거기 로비 일 층에 보면은 이름과 수험 번호가 다 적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혹여나 수험표를 못 챙기셨더라도, 어, 각 그 수험실 그리고 로비에 각각 수험 번호가 적혀 있으니까 그거는 반드시, 어, 그때 보셔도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아날로그 시계입니다. 물론 어, 시험 장소, 강의실, 시험실마다 다 시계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문제에 집중하다 보면은 이렇게 고개를 자꾸 들었다 내렸다 하는 것도 조금, 어, 번거로우실 수도 있고 뭐 그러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손으로 이렇게 손목에서 시계 보면 굉장히 편하잖아요. 내가 지금 몇 분째 하고 있고, 어, 몇 분 남았고 이런 걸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어, 시계를 꼭 차고 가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 거죠, 제가. 자, 그 다음에는 스마트워치는 절대 안 됩니다. 어, 뭐 애플워치라든지 뭐 갤럭시워치 이런 거는 절대 안 되고요. 자, 스마트워치 X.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이제 시험 전날 및 다시 시험 직전 때, 이제 오늘이죠. 오늘과 내일 시험 치르시기 직전에 뭘 하면 좋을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이제 계산 문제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머릿속에 희미하게라도 있습니다. 어, 있습니다. 이렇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우리가 기출 문제집을 공부하시다 보면은 반복도 해서, 반복해서 계속 풀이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잘 못 풀었던 문제들이라도 실제 시험 때, 어, 희미하게라도 그 과정이 기억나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계산 과정을 시험 전날이나 직전에 외운다고 해서 사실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완벽하게 안 외웠던 거를 완벽하게 외워지지는 않습니다. 어, 좀 어렵다고 할 수 있죠. 그러실 수도 있지만 물론.
그래서 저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이제 시험 전날이나 직전 같은 경우에는 단답형 문제의 답이나 또 앞글자 외우는 거 있죠. 그런 거나 아니면 감리 기출 문제를 어, 조금 보시고 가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사실 감리가 이제 단답형 문제 오 점짜리로 출제가 되는데, 실제로 제가 아는 사람이 어, 전기기사 실기시험을 치르는데 감리를, 정말 감리가 양이 많잖아요. 감리 기출문제 나왔던 것만 확실히 보고 가자 해서 전날에 외웠는데 어, 아니나 다를까 시험 때 그 기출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감리를 오 점을 맞춰서 육십이 점으로 합격하신 분이 있어요. 어, 그러면 진짜 <laughs> 기분이 정말 좋잖아요. 그래서 혹시 모를 확률에 대비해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어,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시험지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볼게요. 시험지를 받으면, 어, 시험지를 받으면 이렇게 해서 점점 해가지고 보시면요. 첫 번째로는 이제 시험지 사이즈입니다. 시험지를 처음에 받으면 우리가 풀던 교재와는 좀 사이즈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요. 바로 에이쓰리 사이즈입니다. 그러니까 에이포보다 한 단계 큰 거죠. 에이쓰리 사이즈라서 여러분이 딱 시험지를 받았을 때 어, 생각보다 이거 왜 이렇게 크지? 어, 좀 당황스러운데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 용지 사이즈만 다르지 정말 당황하실 필요 없고요. 그 대신에 이제 위아래로 넘기는 거 있죠. 우리 수능 문제집처럼 위아래로 넘기는 형태니까 어, 너무 이제 미리 이제 아셨으니까 어, 나는 이제 할 수 있어 라는 마음가짐만 있으시면 됩니다. 시험지 사이즈는 에이쓰리 사이즈고요. 자, 그 다음에 시험지를 이제 음, 전달을 해주거든요. 감독관 분들께서 뒤로 넘겨주세요 하고 전달을, 아, 뒤로 넘겨주세요가 아니죠. 하나씩 주시거나 아니면 뒤로 넘겨주시거나 이렇게 둘 중 하나인데, 아무튼 시험지를 전달하신, 바-, 받으신 후, 시험지 전달 후 인쇄, 인쇄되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인쇄 오류 여부 확인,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인쇄가 잘 되었는지 보라고 해요. 감독관 분들께서. 그럼 여러분은, 여러분들은 이제 인쇄 상태를 점검을 하겠죠. 왜냐면은 혹시나 시험이 시작되고 인쇄 상태가 안 좋으면 안 되니까 그때 다 확인을 하실 겁니다. 자, 이때 재빨리, 재빨리 훑으면서, 자, 이때 특히 문제들을 보는데 단답형 문제들이 있는지 봅니다. 어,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 내가 이제 시험 직전에도 계속 단답형을 외우고 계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시험 딱 인쇄 점검을 해서 넘겼는데, 어, 어? 내가 알던 그 단답형 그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제부터, 그때부터 이제 암기 싸움입니다. 자, 인쇄 확인이 끝나고 시험지를 내려놓는 순간부터, 순간부터 단답형, 답을 달달달 외웁니다. 달달 머릿속으로 되뇌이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사실 암기가 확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만약에 그 상태를 안 봐, 안 보셨더라면은 이제 어떤 단답형 문제가 나와, 나올지 몰라서 아, 이것도 외우고 이것도 외우고 머릿속으로 좀 복잡하실 텐데, 자, 인쇄 확인하는 도중에 발견을 한다면 정말 유레카를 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달달달달 외워서 이제 시험지를 받은 다음에 어, 수험번호와 이름을 적고 나서 시험이 시작되면 그 단답형 문제부터 빠르게 푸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단답형 문제부터 푸시고 나서 이제 아는 문제부터 쭉쭉 나갑니다. 근데 문제를 풀다가 분명히 모르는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또는 오래 걸린다든지 아니면 복잡한 문제들이 나올 수 있는데, 자, 그런 거는 당황하지 마시고 더 머리가 하얘지기 전에 아는 문제부터 쭉쭉 풀어 나가신다면은 이 몸에서 긴장을 하거든요. 머리가 또 긴장을 하는데 그 긴장감이 해소되면서 어, 그 문제 풀이가 기억나실 수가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페이지마다 맨 아래에 연습란이 있습니다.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연습란에 어, 어떤 필기를 하든지 간에 채점에 불이익이 없어요. 채점에 불이익 X. 그러니까 연습란에 뭐 사실 이런 건 안 되겠죠. 감독관님 잘 부탁드립니다. 이런 메시지는 안 되겠지만 어, 채점에 불이익이 있지 않으니까 절대로 이제 너무 그런 두려움에 떨지 마시고 연습란에 막 그냥 나만의 노트 쓴다 하시고 그냥 막 연습하세요. 막 풀이를 이것도 했다가 저것도 했다가 지우개로 지웠다가 다시 적었다가 어, 어떤 행동을 하든지 상관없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공간이 굉장히 넓은 건 알 수 있죠. 왜냐면은 이제 간혹가다 어떤 분께서 이러세요. 어, 시험지 너무 좁아서 시험지가 너무 작아서 그 계산 과정을 적는데 좀 좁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에이쓰리 사이즈의 맨 밑에 연습란도 있기 때문에 절대로 공간이 좁지 않으니까요. 넉넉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풀이가 너무 길거나 복잡할 경우 연습란에 딱 하시고 위에, 어, 답란에 볼펜으로 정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다 푸신 다음에 최종 점검을 해야 됩니다. 즉 검산을 하라는 거죠. 자, 이 검산을 왜 하라고 하냐면 어, 이것도 제가 제 경험담이기도 하고 제가 아는 사람 얘기이기도 한데, 시험을 보고 나서 이제 딱 장소를 나오면 이제 그제서야 생각이 나는 거죠. 아, 이거 답 이건데 내가 왜 이렇게 적었지? 아, 이거 계산 과정 나 틀렸네? 라고 굉장히 아쉬움이 남습니다. 내가 그때 조금만 더 확인했더라면 이러지 않았을 텐데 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내가 했던 과정들은 공학용 계산기에 한번 두드려 보고 어, 이제 그 답이 맞는지 보고 한 번쯤 눈으로 쭉 최종 점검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최종 점검이 끝나고 나면은 시험지 제출 전까지 시간이 좀 남잖아요. 어, 아무래도 이제 점수가 궁금하실 텐데 가채점을 진행을 합니다.
물론 선택사항이지만 가채점을 하면 이제 내가 시험을 다시 준비해야 될지 아니면 준비하지 않아도 될지 어느 정도 윤곽은 드러나니까, 윤곽은 드러나니까 어, 가채점을 진행할 때 근데 너무 그런 거 있죠. 점수. 그러니까 나 이거는 무조건 맞을 것 같아 라는 이런 것보다는 어, 내가 막 임의로 점수를 부여하기보다는 애매하면 최소한의 점수로 계산을 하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십 점짜리인데 한 나는 한 칠 점 맞을 것 같아 이런 게 아니라 조금 최악의 상황으로 게-, 생각을 하시라는 말씀이시죠. 말씀이죠. 그래서, 어, 이렇게 하, 해, 하더라도 합격권에 들어온다면 그때의 기분은 정말 최고니까, 어, 이런 것을 좀 고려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시험이 끝나면입니다. 자, 볼게요. 여기다가 한번 적어보죠. 시험이 끝나면, 자, 시험이 끝나면 뭐부터 해야 될까요, 여러분? 맨 먼저, 이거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자기 자신에게 수고했다고 말해주기. 어, 격려를 해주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 어, 이걸 하면은 정말 든든하거든요. 정말 한편으로는 마음 따뜻해지고, 정말 그동안 노고 많았다고, 고생 많았다고, 공부한다고 또 오랜 시간 앉아 있어서 고생한 내 몸에게 격려의 말씀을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점심 꼭 맛있는 거 드시고요. 맛있는 거 먹기. 그 다음에 만약에, 만약에, 어, 이번 시험이 너무 어려워서 힘들었던 시험이었을지라도 조금 쉬시면서 체력을 비축하고 또 재정비를 한 뒤에 다음 시험을 준비하면 되니까 너무 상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 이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 그리고 다산에듀와 함께 해주는 이런 전기 공부하시는 모든 분들 다 합격하실 거니까 자기 자신을 꼭 믿으시길 바래요. 저도 시험을 치렀을 때 나는 할 수 있다 계속 외쳤거든요. 아, 이거 풀이 나는 기억할 수 있다, 나는 이거 풀 수 있다 이렇게 계속 외쳤으니까 여러분들도 속으로 계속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서 시험을 진행하셨으면 좋겠고, 내일 최고로 행복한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그 도전과 꿈의 길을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어, 정말 노고 많으셨고요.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